귀여워요 우와. 진짜. Buddy? Buddy. That's... <TonicsNG> 너무 If only... 야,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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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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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 진짜. 진짜 예쁘지 진짜 이쁘게 생겼다 한글을 못알아듣나 봐 앉아 If, If Sit down If? s i 왜 자꾸 딴데 봐 귀엽다 아 진짜 귀엽다 이거 아예 그러네 자도 정신이 나진다 아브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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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<laughs> <laughs> 안뒤은 여기 부끄러워서 여기 부끄러 워가지고 지금 네. 생방송으로 내 별로 따지면 求求